창세기 이십 장 오늘 두 절만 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꿈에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정녕 나는 네가 네 마음의 온전함 속에서 이 일을 행한 줄 알았으므로 나도 너를 막아 네게 죄를 짓지 않게 하였나니 내가 너로 그녀에게 접촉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그 사람에게 그의 아내를 돌려주라. 그는 선지자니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여 네가 살 것이라. 그러나 네가 그녀를 돌려주지 않는다면 너는 알지니 네가 분명히 죽을 것이며 너와 네게 속한 모든 자들이 죽으리라 하시더라. 우리 어제 상고한 대로 아비멜렉은 이방인이었지만은 이교도였지만은 단순한 이방인이 아니고 이교도였지만은 그는 요즘에 미국에 사는 평균적인 사람보다도 훨씬 더 양심이 바른 사람이고 심지어 요즘에 뭐 교계에서 동성연애자들까지도 목사가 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즘 시대를 내려다본다면 아비멜렉만큼 양심이 바른 사람 찾아보기 힘듭니다. 아, 뭐 크리스찬들도 밖에 나가면 이상한 짓들 다 하고 숨기고 그러면서도 버젓이 교회 나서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하지요. 이 참 우리가 이 성경을 보게 되면은 아, 옛날 사천 년 전에 시대 사람과 지금 사람을 비교해 본다면 정말 라오디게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너희를 토해내겠다 하는 그 심령이 우리는 이해가 가죠. 사람들의 신선한 마음이 다 어디로 가버리고 완전히 뭐 그냥 이제는 양심이 화인들을 맞아가지고 죄의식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런 때 우리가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정신을 차리지 않고서는 정말 낙심할 수밖에 없고 심령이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아, 칠 절에 보면은, 아, 그는 선지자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 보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 보면은 그 아비멜렉이, 어, 아브라함을 볼 때는 순전한 거짓말쟁입니다. 순전한 거짓말쟁이고 겁쟁이고 정말 자기 죽을까봐 참 아내를 그냥 들여보내면서도 아무 소리 못하는 이러한 겁쟁이고 비겁한 사람이고 거짓말쟁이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그는 선지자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그 하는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무언가 일을 시키고 택한 사람은 조그만 인간적인 실수를 해도 하나님은 그걸 넘깁니다. 그냥 하나님이 볼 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그 사람이 정말 고생을 무릅쓰면서 감당하고 있는가 안 하고 있는가 이걸 보는 겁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일을 열심히 하던 분이 어떻게 실수 한번 하면 죽일 놈 살릴 놈 하고 뭐 교회에서 쫓아내더니 어쩌고 막 그런다고요. 이게 얼마만큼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이 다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아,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패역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아, 그들의 죄악을 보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 뭐라고 하면 주께서는 야곱의 죄악을 보지 아니하시며 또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지 않으, 않으셨도다. 주 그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 왕을 환호한 소리가 그들 가운데 있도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때 아, 일을 하다 보면은 힘들고 지치고 그러다 보면 죄를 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사도 바울이 내가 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핍박과 그 다음에 곤경을 기뻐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다섯 가지로 말하면은 사람 사는 데 있어서 정말 오 대 요소, 가장 괴로운 겁니다. 내가 영육간이 약해질 때 제일 괴로운 거예요. 사람이 약해져 보세요. 별거 아닙니다. 약해져 보면 별 실수도 다 하고요. 죄도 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다섯 가지를 다 겪었습니다. 어? 다 겪었다고요? 왜 겪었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았다면, 그가 결혼해가지고 아이 낳고 잘 오다 살았다면, 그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아, 그 사람이 말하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기 때문에 아, 정말 그가 마음만 먹는다면은 결혼해가지고 그것도 결혼해도 정말 아, 세상에서 인정받는 아, 규수와 결혼해서 아, 행복하게 살다가 죽을 수 있는 사람인데, 그가 스스로 약함을 택했고 모욕을 택했고 궁핍을 택했고 그 다음에 박해를 택했고 곤경 속에서 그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기뻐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그래서 항상 함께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핍박했지만은 아, 주의 천사가 주께서 내 곁에서 힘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로부터는 때로는 핍박을 받고 인정을 받지 못하지만 딱 한 가지 위로가 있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그거 하나 외에는 위로받을 것이 없어요. 사람으로부터는 위로받을 것이 없어요. 사람들은 잘하다가 한 가지 잘못하면 그냥 돌아서는 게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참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의지하지 않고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서 이사야서 보게 되면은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보지 잘하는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했죠. 주가 말하노라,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니 하늘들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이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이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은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이 마음에 전부 들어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생각 가지고 행하기 때문에 항상 겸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 됐을 때 아, 결국 아, 그 생각 속에는 겸손한 생각이 있었다 그랬죠. 자기 자신을 낮추어 가지고 어, 사람의 모양으로 종의 형체로 어, 참 이렇게 아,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비우고 자기 자신의 아, 주, 아, 그 위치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각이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생각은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바로 한마디로 온유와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그렇기 때문에 누가 무슨 짓을 해도 내가 그 사람을 아, 불쌍히 여기고 나도 저렇게 되지 않을까 기도해주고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다 높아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금 선지자라 그럽니다. 근데 요즘 보면은 뭐 설교만 하면 선지자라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이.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선지자라는 사람들은 성경을 보게 되면은 정말 요즘에 그, 아, 이 세상으로 얘기하면은 그린베레, 공수부대, 특공대, 유디티, 하나님의 특별한 임무를 어, 받고 정말 자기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에? 그러나 그냥 뭐 좋은 대우 받으면서 설교나 하고 이렇게 어, 있는 사람들은 선교, 선지자가 아니죠. 그런 사람들은. 근데 다들 보면 자기들이 선지자라고 그럽니다. 유명한 사람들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선지자는 어떨 때는 하나님이 원하는 말이죠. 이 저, 아, 에스겔 같은 사람은 참호를 팠어요. 참호. 에? 예? 자기가 그, 어, 이 참호도 파기도 하고, 담이죠. 담. 담이라는 게 참호입니다. 그 다음에 이사야는 뻘거벗고 엉덩이를 내놓고 삼 년을 다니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게 바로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벨론에게 엉덩이를 내놓고 붙잡혀 갈 것을 미리 보여준 거거든요. 그 다음에 호세 같은 사람은 창녀하고 결혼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창녀하고 결혼하면 결혼하겠습니까? 요즘에 유명한 목사님들 보고 창녀하고 결혼하면 하겠습니까? 죽으면 죽지 못하죠. 그 다음에 어, 욥 같은 사람은 말이죠. 큰 고난을 무릅쓰면서 잿더미에 앉아서 있기도 했고요. 에스겔 같은 사람은 너 내일 네 아내가 죽을 거니까 너 절대 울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아내, 아내가 죽었는데 울지 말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거 다 견뎌냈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미가야라는 선지자는 시드기야 앞에서 당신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고 바벨론에게 복종하지 않으면은 어, 큰 화를 당한다 그럴 때 너는 어떻게 어, 나쁜 예언만 하자 그러면서 따귀를 가겠습니다. 따귀도 맞았습니다. 예? 또 엘리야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말이죠. 도망가는 신세가 돼가지고요. 굶어 죽을, 죽을 정도까지 되면서 참 아, 이세벨의 눈을 피해서 도망다니기도 했습니다. 또 많은 선지자들이 돌로 맞아 죽었지요. 또 선지자 중에 선지자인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처형까지 당했습니다. 옛날 또 엘리사 같은 사람은 대머리였거든요. 대머리야 대머리야 하는 그 놀림을 어린 아이들로부터도 받았습니다.
또 침례 요한 같은 사람은 목이 잘려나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일에 부름받아서 죽기까지 복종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의 아, 그, 아, 특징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들은 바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언이고, 이 모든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인한 것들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선지자입니다. 예? 요즘 보면 뭐 조금 이상한 예언한다고 선지자라고 그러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이 죄에 대해서 죄가 모든 저주와 화의 원인이라고 죄를 지적하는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뭐 세계 평화라든가 뭐 전체를 위해서 어떤 이상적인 이 나라를 건설하는 이런 데 전혀 가담하지 않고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그저 남은 자들 소수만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남은 자들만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이제 뭐, 뭐 다 세계 평화다, 뭐 교회를 통합하자, 그리고 뭐 세계를 복음화하자 그러면서 자기가 그냥 전체를 그냥 복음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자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 진짜 선지자들은 소수의 무리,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는 소수의 무리들을 마음에 두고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들을 심판할 것을 분명히 예언을 했고, 이 모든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들이 이 예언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아, 절대로 그들은 아, 어떤 통합이나 또 아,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환영받는 일들을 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아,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이 과학을 주장합니다. 과학. 그래서 요즘 보면은 뭐랍니까? 아, 뭐, 어, 창조학회 뭐 그런 거. 창조학회. 뭘 증명해가지고 과학자들이 증명해가지고 과학자들이 교회에서도 과학자가 돼가지고 자기 자신을 높이면서 창조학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명해 보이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명한다고 하나님 믿습니까? 절대 믿지 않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만 구원받는 겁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창조주로 인정해야 구원받는 거라고요. 하나님 그런데 예수님을 인정 안 하면 그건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거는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심, 창조주심을 믿는 건데 어떻게 그걸 믿어요? 아무리 아, 진화가 아니고 창조됐다 할지라도 그 예수를 믿어야 되거든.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다. 말씀이요 창조주라는 거를 믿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분이 육신을 입었다는 걸 믿어, 믿어야 되는 건데 어떻게 진화론하고 창조, 창조론하고 비교해가지고 창조됐다는 걸 믿어가지고 구원받습니까?
절대 구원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잘못하다 보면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창조학회 이런 거 다 보면 인간적으로 그게 대우받고 참 연구한 결과를 발표하는 것처럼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하지 않는다. 예수를 주라 시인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주로 시인하지 않는 게 아니라 예수를 주로 시인하지 않는다. 에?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주, 아, 믿지 않으면, 마음으로 믿지 않으면 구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교회에 앉아서 지금 지옥을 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보면 모든 게 평화입니다. 모든 게 다 좋게 좋은 거니까 서로 통합만 되고 서로 교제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 그랬죠. 건전한 교리를 떠나서 아, 그런 교리를 공박하는 자들로부터 넌 떠나라 그랬지 합해가지고 결국 화협하라고 그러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거짓 선지자들은 그래도 우리가 세상의 시대에 적응해야 되지 않겠느냐, 시대가 바뀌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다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대에 순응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에 빛을 비추는 자고 세상이 썩지 않게 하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이 또 하나 있다 뭔가 하면은 성경을 비판하는 거는 내버려둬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그 믿음을 잘못됐다고 인정하는 거는 절대 못 막아요. 막아요. 그래서 자기 아성을 쌓는 거예요. 성경을 비판하는 거는 뭐 괜찮다고 그래요. 그러나 자기 자신의 믿음을 비판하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어, 잘못된 것을 얘기하면 그거는 잘못됐다고 그래요. 아, 당신은 당신대로 믿고 나는 나대로 믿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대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특별히 사형제도가 옳지 않다. 이게 인기가 있죠, 사람들한테는. 아, 어떻게 사람을 죽이느냐. 그러나 성경에는 분명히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이라고 그랬습니다. 구원을 받았을지라도 육신은 죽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아, 특별히 그, 어, 상담 심리학에서 뭐라는가 하면은 죄책감을 느끼면은 그게 꼭 무슨 병이 된다. 아, 죄책감을 느끼면 안 됩니다. 왜 죄의식을 느낍니까? 이걸 회개하도록 안 하고, 어? 죄의식을 느끼지 않도록 해서, 어? 그래가지고 뭐라는가 하면은, 아, 당신이 자꾸 죄책감을 느끼면은 결국 정신병에 걸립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매도해가지고 정말 정신병 환자를 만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특징이 뭔가 하면은 거짓 선지자, 특별히 캐토릭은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렇게 합니다. 캐토릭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놓고서 어, 남편이 죽으면은 그 미망인에게 뭐라는가 하면은 당신 남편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연옥에서 덜 살기 위해서는 전 재산을 바쳐야 됩니다 하면서 과부의 재산을 몰수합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과부의 재산을 다 먹어버리는 삼키는 자들이라고 예언한 것처럼 바로 현대판 바리새인들이 역시 아, 그런 짓을 하고 있고, 아, 우리가 보면은 그 전도서에 있는 것처럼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것처럼 옛날에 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율법사들이 지금 이 세상에도 다른 이름을 가지고 버젓이 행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이 그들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그들을 그냥 대하지 않았어요. 독사의 자식들 하면서 그들이 마귀의 자식인 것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핍박을 받은 겁니다. 왜 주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이 핍박을 받습니까? 진리가 아닌 어둠을 드러내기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것입니다. 그거 그냥 넘어가 버리고 그냥 적당히 무마하면 핍박을 받을 이유가 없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러니까. 어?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빌리 그램까지도 동의했는데 캐토릭에 들어간 곳에는 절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안 된다. 아, 이렇게 해라. 캐토릭도 크리스찬으로 인정을 했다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에 복음 전한 사람을 이상하게 지금 핍박을 하는 이런 교계가 돼버렸고 공식적으로 빌리 그램까지도 여기에 동의했다는 그러한 문서를 제가 Jews for Jesus로부터 받은 적이 있습니다. 예? 유대인들도 마찬가지. 유대인들. 유대인들에게 전도하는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다. 어? 유대인들은 유대인대로 구원받는 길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그러니까 아, 결국은 아, 얼마나 마귀의 짓을 하는 거냐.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아, 정말 이 땅에서 얻은 상처라든가 멍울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흉터, 정말 그 우리 사도 바울이 그랬죠. 내 몸 안에 예수님의 흔적을 가졌다. 예수님이 받았던 핍박의 흔적을 받았다. 정말 그 멍울이 져 있는 사람, 주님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아브라함도 주님의 말씀에 정말 순종해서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는데 말이죠. 우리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떠나라면 떠나겠습니까? 가족을 다 떠나서 어디로 가라면 가겠습니까? 정처 없이? 어? 아프리카로 가라. 어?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대로 모든 있던 근거지를 떠난 것 하나만 해도 하나님이 선지자로 임명을 해주고 인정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생각 안에서 모든 사람들을 보고 그렇게 이제 내 생각으로 담당했던 하나님이 그 사람을 지켜주는데 함부로 얘기했다가는 낭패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브라함이 바로 선지자라 인정한 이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선지자들이 어떤 사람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도 아브라함처럼 주님의 말씀에 절대 복종해서 이 세상에 정을 두지 않고 고통을 받으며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항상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과 제 생각이 다른 것을 깨닫고 항상 주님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주님의 생각에 맞추어서 우리 옛사람, 썩은 옛사람 죄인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주님의 생각으로 다 채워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주님께서 아버지 원하는 일들을 하며 또 도울 자를 도우며 또 선지자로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이러한 일을 감당하여 아버지 하나님, 물 한 잔만 대접해도 선지자에게 대접하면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고 주님이 말씀하셨나이다. 아버지, 이런 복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